양말입니다. 처음엔 버서커 내주면서 시작하는데 말라인에 안마가 나옵니다. 눈덩이로 견제하고 엘골 나오니 독까지 써줍니다. 수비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킹타워까지 열렸으니 엄청 나쁘지만은 않습니다. 이제 제 공격 턴입니다. 타워딜 낭낭하죠? 다시 한번 드릴 들어가줍니다. 그런데 드릴 무시하고 공격에 올인하는 상대인 줄 알았는데 드릴은 아처로 막네요. 수비는 대충 해줍니다. 잘 막았죠? 두배 타임 되니 엘골 들어오는 상대 메테오와 기타 등등으로 수비합니다. 수비 성공했으니 공격 가지고 드릴 한 번 더 들어가면 승리!